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사고팔고놀자TV입니다. 아, 진짜 힘이 안 나네요. 이것도 우울증 치료돼가지고 조금 기분 좋아지나 했더니 다시 우울증 오려고 합니다. 아, 괴롭습니다. 오늘 증시가 미국 시장하고 비슷했습니다. 코스피는 역시 안 좋았고, 개인만 1조 2천억 이상 매수하는 모습을 보였고, 코스닥은 플러스로 마감을 했습니다만, 외국인하고 개인하고 매수를 하긴 했는데, 전체적으로 보면 코스닥을 이끌고 있는 이 바이오 섹터, 특히 진단키트주들이 영 힘을 못 쓰는 그런 모양새를 보였습니다. 반도체 소부장 이 정도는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근데 반도체 소부장이 좋으면 뭐합니까? 정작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또 여러분들과 저와 함께 공유하고 있는 씨젠이 잘 가야 되는데, 씨젠이 영 오늘 메가리를 못 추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굳이 씨젠을 오늘 비유하자면 한마디로 그냥 병든 닭이었습니다. 예. 그냥 대가리 꾹 쳐박고 그냥 전혀 고개를 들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씨젠의 오늘 수급을 좀 알려드리면, 개인이 34,000주가량 매도가 나왔고, 외국인이 다시 얘네들은 하루 사고 하루 팔고 하루 사고 하루 팔고, 아, 이 변덕 심한 놈들. 오늘 외국인이 62,000주가량 매수가 들어왔고, 기관 쪽이 지금 3거래일째 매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어제하고 오늘은 매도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만, 어제 8,000주가량, 오늘 26,000주가량 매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프로그램 매매 같죠. 네. 그리고 금융투자도 매도, 보험, 투신 할 것 없이 연기금, 사모펀드, 기타 법인 죄다 오늘 큰 수량은 아닙니다만 계속해서 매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차피 오늘 빠진 거 2.63% 2,200원 빠진 81,600원, 8만원 선은 그래도 지켜주면서 끝이 났는데, 그래도 우리가 왜 빠졌는지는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제 씨젠이 최근 들어서 델타변이 이슈로 아주 급반등해서 잘 올라와서 9만원대 초반까지도 오르긴 했습니다만, 다시 계속해서 9만원대를 지켜주지 못하고, 제가 항상 얘기하는 85,000원 선도 지금 지켜주지 못하고 힘을 좀 잃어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델타 변이의 이슈는 이제 사실 시장에 다 아는 그런 내용이고, 이 내용 때문에 다시 한번 이 경제 봉쇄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여러 가지 추측이 나오면서 전반적인 주식시장 자체도 사실 좀 힘을 못 쓰는 그런 경향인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작년 이맘때 이 코로나가 이렇게 퍼지고 할 때 비하면 진단키트주들이 상당히 탄력을 받는 모습이었습니다만 지금은 상황이 많이 바뀌었죠. 같은 내용이라도 또 국가 봉쇄가 되고 하더라도 백신이 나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희망적인 백신으로 교차 접종을 하면 몇 년이 지속된다, 아니면 백신으로 최대한의 극단적인 그런 안 좋은 상황까지는 피할 수 있다. 그리고 지금 이 더 이상 힘을 못 쓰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제가 볼 때는 그 사망자 추이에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그 전에 나왔던 변이 바이러스, 코로나19 변이 바이러스보다도 전염력은 무려 3배 정도 강하다고 하는데, 하지만 사망률이 그전보다 결코 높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 인식은 어떠냐면은, 아, 이게 전염성은 굉장히 강할지 모르겠지만 사망까지 가는 그렇게 중증으로는 가지 않겠구나라는 그런, 아직까지 정확한 데이터는 아닙니다만 지금까지 나온 그 여러 가지 뉴스들을 보면 사망까지는 가지 않는, 그렇게 중증으로 가지 않는 이런 전염력만 높은 바이러스가 아닌가 하는데 포커스가 맞춰져 있기 때문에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 또 한 단계 진단키트 쪽으로 수급이 좀 몰리면서 이게 상승이 되려면 좀 더 강한 이런 이슈가 나와야 되는데 그게 아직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급적인 측면에서 보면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올라와 있는 상태인데 더 올라갈까? 아니면 여기서 다시 진단키트주들이 좀 밀릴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서 약간 눈치 보기 장세가 있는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 정도 하락과 이 거래량을 보면 아직까지 추세가 완전히 다 꺾였다라고 사실 볼 수는 없고, 저는 이게 어쩌면 조정을 좀 보이고 있는 거다라고 아직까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사실 추세가 꺾였으면 거래량이 터지면서 사실 물량이나 이게 엄청나게 또 나왔겠죠. 그러면서 10% 이상의 큰 하락을 계속 보였을 겁니다. 하지만 이 정도 지금 3거래일 보면 거래량과 주가 추이를 봤을 때 아직까지는 반등의 기회는 충분히 있어 보이기도 합니다.
자, 씨젠이 경영진의 자사주식 매입과 배당 확대, 무상증자 등 여러 카드를 꺼내들면서 최근 들어서 주주 달래기에 나섰죠. 이 같은 조치가 곧 주가 상승으로 이어지는 등 성공적이었으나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공매도 재개라는 강력한 악재가 등장했기 때문인데요. 이로 인해서 씨젠의 주가는 다시 가파른 내리막길을 마주했죠. 자, 여러 가지 주가 부양책도 사실 소용이 없었습니다. 근데 최근에 또 한 번 반전이 찾아왔습니다. 코로나19 델타 변이가 전 세계적으로 확산이 되고 이에 따른 우려 또한 커지면서 씨젠의 주가가 다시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 최근 들어 또 요 며칠째 또 조정 아닌 조정을 또 보이고 있습니다만, 이럴 때 한 가지 좀 아쉬운 거라고 할 수 있는 것은 회사에서 아무런 언론 플레이라든가 아니면 어떤 긍정적인 소식, 호재 이런 것들이 좀 나와준다면 더 이상 하방으로 밀리는 것은 어느 정도 또 막아주면서 상승 탄력을 좀 더 부채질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문제는 그거거든요. 물론 공매도 상환 기간이 없습니다만 이렇게 상승 탄력을 받을 때 더 높게 상승을 해줘야 어느 정도 또 숏 커버링이 들어오면서 주가 탄력에 더 불을 붙일 수가 있는 건데, 그것은 상당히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듭니다. 이 기사에서도 이야기하고 있는 게 씨젠이 각종 주주 친화 정책에 함께 커뮤니케이션 부서의 인력을 강화하고 홍보에 공을 들이고 있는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 인력도 충원이 됐죠. 자, 그래서 씨젠이 지난 4월 삼성그룹 출신 김명건 전무를 IR, PR 실장으로 임명을 했고요. 자, 그런데 아직까지 특별히 그전보다는 좀 좋아지긴 했습니다만, 삼성전자 같은 기업은요, 하루에도 기사가 막 수십 건씩이 쏟아집니다. 네. 그런데 씨젠은 그거에 비하면, 삼성전자에 비하면 상당히 이선 언론 플레이라든가 이게 상당히 좀 미비하다, 신경을 좀 많이 못 쓰고 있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거든요. 앞으로 이쪽으로 좀 더 좀 신경을 좀 많이 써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여지없이 전 세계에서는 특히 모스크바에서는 이 델타 변이로 인한 사망자가 144명이나 나왔다고 합니다. 이 코로나 델타 변이가 급속도로 확산이 되고 있죠. 네, 각국이 봉쇄 수위를 다시 높이고 있고, 유럽에서는 영국, 포르투갈, 러시아를 중심으로 델타 변이 확산세가 가팔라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이제 아프리카라든가 오세아니아, 남미로도 델타 변이가 빠른 속도로 지금 퍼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독일 같은 경우는요, 델타 변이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서 백신 접종 여부와 무관하게 영국인 여행객의 회원국 입국을 금지하는 방안을 추진할 것이라고 또 보도를 했고요. 독일이 이미 영국으로부터의 입국 제한을 하고 있고 자국민 및 영주권자와 직계 가족에 한해서 의무 격리 조건으로 입국을 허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우리는 사실 멀리 떨어져서 잘 모르고 있습니다만 또 우리나라에서도 변이 하루에 확진자 수 500명대 초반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만 유럽 쪽은 사실 이 델타 변이가 굉장히 심각합니다. 자, 그런 와중에 러시아도 델타 변이 직격탄을 맞고 있고 모스크바에서 144명의 코로나 사망자가 집계가 됐는데 지금 더 무서운 것은 그거죠. 델타 변이에 지금 델타 변이 플러스까지 지금 만들어져서 퍼져나가고 있는데 과연 이 델타 변이 플러스는 또 얼마나 높은 전염력과 또 이 사망률이 과연 높을지 안 높을지 이건 아직 모릅니다만은 그래서 전 세계는 사실 지금 초긴장 상태인 것은 맞습니다. 그러니까 머리 아프죠. 경제적인 측면으로 보면 빨리 지금 세계 각국이 다 오픈이 돼가지고 관광객도 입국이 돼야 되고 여러 가지 교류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또 다른 변수 델타 변이와 델타 변이 플러스 때문에 또 봉쇄를 하자니 바로 봉쇄를 할 수는 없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추이를 조금 더 지켜보고 있는 입장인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자, 저의 눈길을 끈 기사입니다. 코로나 확진자 0명인 날은 절대 오지 않는다. 미국의 전문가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코로나로부터 우리가 독립하고 자유로워질 수는 없는 건가요? 정말 마스크 벗고 편하게 숨쉬고 싶은데 물론 이게 이 사람의 주장일 뿐입니다. 네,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0명인 날 오지 않을 것이라고 미국 전문가가 전망을 했는데 이렇게 주장한 사람이 누구냐면요. 스콧 고틀립 전 미국 FDA 국장인데 인터뷰에서 미국에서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0명인 날은 절대 오지 않을 것이라고 아주 단언을 했네요. 지금 미국에서 하루 일일 확진자가 거의 한 12,000명 정도 신규 확진자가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 이렇듯 미국과 영국, 네, 또 이스라엘 상당히 백신 접종률이 너무나도 높습니다. 네, 다른 나라에 비하면 차이가 너무나도 많이 나죠. 하지만 네, 계속해서 꾸준히 확진자는 나오고 있고 델타 변이는 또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자, 씨젠의 주가가 요즘 최근 들어서 요 며칠간 그렇게 힘을 못 쓰고 있습니다만 이 눈치 보기 장세 속에서 그런대로 잘 버티고 있다라는 생각은 들고요. 계속해서 이 델타 변이 추이, 이 확산세, 그리고 이 사망률 우리가 계속해서 꾸준히 체크해 봐야 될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요 며칠 조정을 보였으니까 아직도 수, 목, 금, 3일의 거래일이 남아있기 때문에 3거래일 동안 얼마나 또 상승을 할 수 있는지, 9만원에 안착을 할 수 있는지, 아니면 또 장대 양봉으로 10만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기대를 해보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힘내시고요. 지금까지 주식 사고 팔고 놀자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